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십일 강으로 천간충에 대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천간충은 예, 그림에서 보시듯이 어, 계절과 방향의 부딪힘입니다. 천간은 정신적 측면을 어, 말하는 것이고 어, 지지는 실제적 현실적 측면을 어, 말하는 것입니다. 어, 그림에서 보시면 갑경충, 병임충, 정계충, 을계충, 을신충이 있습니다. 이것은 전부 다 어, 봄과 가을, 여름과 겨울의 부딪힘입니다. 그림에서 보시면 에, 갑과 경금이 충하고 을목과 신금이 충하고 어, 정화와 계수가 충하고 병화와 임수가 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리고 어, 갑목이 어, 무토를 어, 극하는 것과 어, 을목이 기토를 극하는 것은 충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왜 그러냐면 계절과 방향의 부딪힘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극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사주를 감명할 적에는 어, 충과 극을 구분하지 말고 어, 모두 극하는 것으로 어, 감명을 하면 됩니다. 에, 그러면 충은 그 강도가, 예, 충의 강도의 크기가 이제 보면 금목상쟁은 금이 목오행을 극하는 것과 목이 금오행을 극하는 것은 예, 금이 목을 극하는 것이 충의 강도가 큽니다. 그 다음에 수화상쟁은 수가 화를 극하는 것이 화가 수를 극하는 것보다는 강도가 더 큽니다. 예를 들어서 어, 을목일간이 예, 신금과 충을 하는 경우에도 어, 이때는 을목일간이 예, 신금의 극을 받아서 을목일간은 편두통을 앓게 됩니다. 예, 그런데 을목일간이 을묘일주일 경우에 신금과 충을 하게 되면 이때는 을목의 세력이 커져서 편두통을 앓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충이라는 것은 금목상쟁, 수화상쟁에서 서로 간에 세력이 어느 것이 크냐에 따라서 피해를 적게 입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천간충은 붙어 있어야 합니다.
천간충은 일반적으로 어, 일간을 위주로 그 감병을 하게 됩니다. 어, 그림에서 보시면 어, 일간충, 일간을 중심으로 어, 월지, 어, 월간과 어, 시간, 또 연간과 월간이 충한 것을 연간충이라고 합니다. 어, 갑일간이 예, 충을 받아서 아주 힘든 상황입니다. 어, 갑일간 양쪽에 경금이 있죠. 어, 그런데 운에서 다시 경금이 오면 일간은 더욱 힘들어지는 겁니다. 어, 충이 오면 연간, 월간은 행운에 예, 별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어, 행운에서 영향받는 것은 어, 일간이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일간 이하의 연간에 대한 충은 해당 십성 육친간의 예, 관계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 충이라는 것은 언제 어떻게 없어지느냐 하면, 어, 충은 합의 운에서 천간 합이 들어올 때 합의 운에서 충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통관 용신 운에서 충이 해소됩니다. 통관 용신이라는 것은 어, 여러분 아직 그 아직 용신 강의를 안 해서 잘 모르실 건데, 용신에는 억부용신도 있고 조후용신도 있고 어, 통관용신도 있고 병약용신도 있고 객국용신도 있고 용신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 그 중에서 이제 여기 해당되는 것은 통관용신인데, 통관용신이라는 것은 예, 그림에서 보시면 각경충이 되어 있죠. 이 각경충이 예, 내용을 보면 금오행이, 경금이 갑목을 내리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예, 갑목 입사에서는 그걸 받는 입장입니다. 어, 여러분 그 처음에 일 강, 이 강 제가 강의를 할 적에 에, 상생상극에 대해서 강의를 한 게 기억이 나실 겁니다. 거기서 보면 금생수 수생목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여기서 각경이 충되어 있는데 금오행이 바로 갑목을 갖다가 어, 충하는, 극하는 것을 갑목과 경금 사이에 수오행이 들어감으로 해서 금생수 수생목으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저 각경충의 흉을 없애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우리가 그 이 사주에 이런 흠집이 있거든요. 누구나가 사주에 이런 흠집이 있는데, 어, 이렇게 충에 의한 흠집이 있을 때, 이럴 때는 작명을 할 적에 수오행을 작명에 넣어주면 이 사주의 에, 에, 흠집을 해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통관 용신운의 충이 해소가 되는 겁니다.
어, 여러분, 이 충은 어, 사주에서 대단히 사주 감명시에 많이 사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충 네 개 사충에 대해서 잘 기억을 해 두셔야 합니다.